엄마 뭐 만드는데?
호박 부침개.
호박 부침개 하려고? 엄마, 그 바지 내복이가 지금. 어?
네이버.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게 얼마나 그거 한 음, 음식이랍니까 아나.
뭐야? 빠꾸야.
할머니가 이호 맛있는 거 해주려고 요리할 거야. 좋아?
네.
손대지 마세요. 손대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손. 지지야. 지호는 말을 잘 들어요. 아, 음, 맛있나? 호박은 원래 익혀서 먹는 건데 이거 아무거나 먹어라. 그래야 건강. 머리 한번 써볼까요? <laughs> 자, 자, 지호야, 지호. <laughs> 안 쓸라고 간다. 우와, 좋다. 우와, <laughs> 기분 좋으면 하는 거. <laughs> 기분 좋으면 하는 거. 끝. 요리를 하겠습니다. 소금 올렸습니다.
보여주세요.
명품 천일염입니다.
보여주세요.
보세요. 어, 이 집에는 설탕이, 설탕을 내려야 되는데 어떻게 내리지요? 지금 이 깡통에 요거 볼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고 씨. 크다가 말았는
설탕인가요?
설탕이에요. 설탕은 나는 많이 넣으면 안 되는데 언니는 설탕을 많이 넣어야 좋아해요. 이거를 물 안 붓고 팍팍 비비면은 여기서 물이 나와요. 물이 나오면은 그걸로 반죽을 하는 겁니다.
손은 씻었나요?
손도 안 씻고 이런 거 할까요? 이 물이 나오지요. 이 옛날 사람들이 지금은 학교 가서 배워오지만 이런 걸 학교에서 가르쳐 주나? 옛날 사람들은 머리 지혜가 얼마나 좋나 몰라. 이거 이렇게 하면 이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고 이 물에다가 여기에다가 물을 안 붓고 밀가루로 엮고 반죽을 하고 이러는 거. 지금 사람 같으면 여기다 물을 부어 가지고 그렇게 반죽을 하면 그게 맛이 있나? 얼마나 옛날 사람들이 공부는 안 해도 지혜가 얼마나 있었나. 근데 요즘은 학교 가서 선뜻거리 배웠다고 얼마나 까불고 조금 배웠다고.
선떡거리가 뭔데? 밀가루를 얼마나 넣나요?
이 비율에 맞춰서 여야지.
비율이 얼만데?
비율을 요 딱 반죽을 해보면은 요 호박에서 나온 물하고 요런 비율을 딱 맞춰갖고 아, 요 정도로 반죽이 농도가 되면은 되겠다 싶은 만큼만 여면 되지. 밀가루 너무 많이 넣으면 맛이 없.
반죽 끝! 이러면 가서 이걸 굽어갖고 팔면은 이게 돈이 얼마치 이게 되겠노?
갖다 팔까?
누가 사물어 온다 하더나?
장사를 잘해야지.
잘한다고 그러나? 누가 뭐 먹고 싶어서 사물어 와야 되는 게 지 안 잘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노? 이걸 최대한으로 낮춰가지고 약한 불에 서서히 구워야.
작게 하는 거야?
그게 자기 취향에 따라서 하는 거지. 최대한으로 얇게 이십 분만 하면 입에 들어가기까지 된다 이거.
이십 분 넘은 것 같은데요?
이십 분 안 넘었어요. 시계가 몇이고. 봐라. 지우가 여기 들어오면 위험해서 다 걸어놨는데 거기 들어올라. 어! 작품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조졌습니다. <laughs> 밀가루 조금 더 해야 되겠다.
너무 묽어서 그런가요?
묽어서 그래요. 이거 보세요! 호박찌짐이에요. 지우 지우 주려고 할머니가 했어요. 한번 먹어보자. 음, 맛있다. 이 옛날 맛 그대로다. 맛있죠?
맛있네.
맛있다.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라.
어떻게 말할까? 이 전통 호박 찌짐인데 밖에 나가서 인스턴트 인터넷 안 된다. 안 좋은 음식 사 먹지 말고 인스턴트 <laughs> 집에서 이 호박 부침개 해먹으면 이렇게 맛있는데 왜 이거를 안 해먹고 밖에 가서 사 먹으려고 하지?
인스턴트.
젊은 사람들은 밖에 가서 먹는 음식이 입에 길이 들여져 갖고 집에서 이래 해주면 안 맛있다고 해. 이게 진짜로 이게 몸에 좋은 건데 돈 주고 사 먹는 것만 맛있는 건 줄 알고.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셨죠?
한 이십 분? 여러분, 여러분들도 다 나중에 이렇게 호박찌짐 집에서 구워서 이렇게 맛있게 한번 먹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이게 합천표 호박찌짐입니다. 시골에 가서 호박 얻어와서 이렇게 구운 거예요. 호박 준 시골에 아빠 친구 정말로 이거 호박 농사 지어가지고 호박 주워 와요. 잘 먹을게요.
호박이 시, 시장에서 얼마에 파는데 이거?
몰라요.
<laughs> 얼마인지를 알려줘야지.
안 사봤으니까 모르지. 어디 왔는데.